네, 안녕하십니까. 가족베이스볼 박으더준입니다. 오늘은 롤링스 윈랜드? 윈랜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? 라라랜드는 들어봤는데, 네, 윈랜드 등급의 롤링스 아주 예전 글러브인 것 같은데 입수부도 되게 특이하게 돼 있고 가죽이 어, 나쁘지 않아요. 오히려 요즘 나오는 가죽보다 더 좋은 느낌의 가죽인 것 같은데 뭐라고 써져 있는지 모르겠어요. 아, 근데 되게 롤링스 예전 모델인 것 같은데 어, 느낌이 되게 좋네요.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제 좀 약혐이긴 한데 여기에 곰팡이가 이렇게 많이 쓰러져 있습니다. 곰팡이를 제거도 할 겸 이 끈피에도 곰팡이 균이 아마 흡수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이 끈피까지 다 제거하고 새롭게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일단 우선인 거는 끈피 제거하고 이 곰팡이 균부터 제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롤링스 윈랜드 외야글러브 그래서 작업 한번 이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가 일본 생산인지 뭐 필리핀 생산인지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이 롤링스에 이칠오 웹이 적용된 거는 되게 레어하지 않나 생각드네요. 저는 롤링스에 이칠오 웹이 적용된 거를 처음 봤어요, 지금까지. 자, 현재 끈피를 제거했는데 곰팡이를 제거할 거예요. 곰팡이는 물에 담글 겁니다. 이 안에 있는 펠트는 다 제거를 하고 담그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당시에 제일 좋을 만한 펠트인데 이거에 대한 정보를 제가 한번 수집을 해보겠습니다. 윈랜드? 어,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펠트 제거해줬고 물에 담그기 전에 일단 세척제랑 저 물이랑 좀 섞어가지고 좀 불려주겠습니다. 세정제는 그보타 슬러거 세정제 사용하도록 할게요. 요 정도로 작업하고 이제 물에다가 담궈서 좀 샤워? 네, 세탁? 네, 세탁 같은 개념으로 세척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롤링스 외야글러브 지금 세척이랑 컴파운드까지 작업을 모두 완료했고요. 이제 끈피를 낄 겁니다. 끈피를 낄 건데 oiling을 먼저 하고 끈피를 끼도록 하겠습니다. 세척한 거 보시면 이 곰팡이들이 다 없어졌죠. 곰팡이균이 싹 다 없어졌습니다. 냄새도 어, 양호합니다. 이 냄새가 혹시라도 좀 날 수 있기 때문에 마유 오일로 oiling을 좀 딥하게 하고 끈을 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끈피는 빨간 색깔 건빨 느낌이 드는 끈피로 낄 거고 테네시 단면 끈피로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롤링스 외야글러브 굉장히 오래된 글러브인 것 같은데, 롤링스에서 이칠오 앱을 사실 거의 저는 못 봤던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글러브 가죽이 약간 낮은 등급의 가죽의 느낌이 아니에요. 좀 이때 당시에 비싸게 구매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역말기로 다시 작업을 제가 해드렸어요. 아마 외야 글러브로 사용하실 것 같아서 역말기로 엄지 내려서 쓰시게끔 작업해드렸고, 약간 세 칸 반 정도로 쓰실 수 있게끔 작업해드렸습니다. 오, 좋은데? 좋은데 진짜? 오랫동안 방치가 돼서 곰팡이가 쓸고 조금 각이 많이 무너진 글러브였는데 이렇게 재탄생했습니다. 이 정도의 약간 결과물이라면 할만하죠. <laughs> 오래된 롤링스 글러브 작업 한번 해봤고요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는 가족베이스볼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